예, 만약에 이런 형태가 돼 있으면은 끌기도 좀 힘들죠. 그런데 정교하게 스트로크를 사용하면은 이 공이 일로 유도하고 수구는 얇게 끌어가지고 스트로크를 쓰면 들어가는 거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정교한 스트로크에 의해서 공을 모으는 방법이죠. 다음. 자, 이런 형태가 되었다. 공을 모아야겠죠? 그래서 이 공을 키스를 시켜서 내 수구가 완쿠션에서 이거 뒤를 때리게 되면 여기서 모이죠. 한번 시도해보죠. 네, 이렇게 해서 키스 자세에 의해서 공도 모으는 방법이죠. 그러니까 형태가 찬스만 있으면은 공의 코너에 유도하는 방법을 여러 가지로 구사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이거는 데드 볼을 하는 장면인데, 만약에 이 공을 옆으로 바로 끌면은 공이 이 제일적과 절로 들어가질 않죠. 아무리 쳐도 안 들어가죠. 그거를 들어가게 하는 방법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 이 타법은 제일적구를 쳐서 수구는 데드 볼로 가고 이 공은 원, 투, 쓰리로서 이리 들어올 유도를 하는 거죠. 그래서 데드 볼의 최상이라 할 수 있죠. 이렇게 해서 수구를 데드 볼을 해서 더블 쿠션이 되면서 쓰리 코너로 유도하는 방법을 보여드렸습니다. 이건 이런 형태죠. 이 공을 맞춰 바로 끌어도 모이진 않으니까 이 공을 쳐서 수구가 쓰리 쿠션으로 돌아가고 이거는 입사, 반사, 더블로 해서 코너로 들어가는 거죠. 그렇게 해서 쿠션을 이용해서 제일 좋고 두께를 원, 투, 더블 쿠션으로 보는 각을 보고 친 거죠.
다음은 이 공부터 완쿠션을 치게 되면 이 공은 이 코너를 유도할 수가 없죠. 그래서 여기서 바로 끌어서 이 수가 원, 투, 쓰리, 포 해가지고 들어오고 수구는 다이렉트로 끌어서 한번 모아 보겠습니다. 이것도 끌어치고 배팅이 좋으면 충분히 가능하죠. 이렇게 해서 다양하게 형태를 놓고 이 선만 제일 적구가 쿠션으로 들어오는 선, 어디로 오는 선만 읽고서 유도를 하면은 그 다음에는 자기 스트로크, 또 수구의 타법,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자, 다른 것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공이 있는데 이 공 맞추면 맞는 것이죠. 근데 문제는 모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이 공을 쳐서 이 공이 원, 투, 더블 쿠션으로 들어오고 수구는 여기를 때려서 코너로 유도하는 걸로 수구를 데드 볼로 해가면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공을 모으는 장면 보셨습니다. 이렇게 공이 형태가 됐을 때 문제는 여기서 이리 끄는 거는 쉽게 끌 수 있는데 이 공이 어디로 가느냐죠. 그래서 이 공이 원, 투, 쓰리로 돌아서 코너로 유도하고 수구는 데드 볼로 끄는 거죠. 이렇게 해서 모으는 방법이 나왔죠. 다음. 이번에는 이 공을 쳐서 바로 끄는데 이 공이 원, 투, 쓰리, 포, 파이브로 올라운드로 저기서 모이고 수구는 데드 볼로 맞추는 거죠. 네, 그래서 몇 가지 여러 가지 다양하게 쳐서 한 큐로 원샷으로 해서 각을 쓰리 쿠션으로 치거나 모으는 코너에 모으는 타법 방법을 몇 가지를 시도해 봤습니다. 그래서 이 사구는 어디까지나 이 모아서 유도하는 방법, 어디 있든지 그 각을 만들기 위해서 아까도 설명했듯이 제일 적구를 완벽한 두께로 치고 제일 적구를 완벽, 제일 목적구를 정확하게 힘의 강량이나 두께를 제대로 맞췄을 때 이런 상황의 형태가 나오죠. 그럼 그때 이렇게 유도해서 코너에 모여놓고 다량 득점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공들이 잘 친다고 그래서 당구 잘 치는 건 아니죠. 그러나 되도록이면 코너에 유도하는 방법이 숙달이 되면은 다량 득점이 가능한 것이죠. 정확한 샷 동작, 정확한 스트로크, 또 두께, 이걸 선에 대한 개념, 이렇게 빨리 터득을 한다면은 조속한 시일 내에 고단자가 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것입니다.